휴식이란 금요일 오후부터 쉬어서 지금 금요일, 토요일, 네, 일요일, 또 월요일 네, 며칠을 정말 내 마음 가는 대로 푹 쉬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연초를 이렇게 푹 쉬고 나서 뭔가 일을 시작하고 있으면 네, 쉬지 않고 살아왔던 그 숨 가쁘게 살아왔던 그 시간들은 우리의 시야가 너무나 좁아져서 좁은 우물 안에서 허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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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라 생각해 왔습니다. 제가, 어, 제가 좋아하는 이 심리학 박사님, 정신과 의사이시면서 심리학 박사님의 이 때론 몸도 마음도 쉬어야 한다는 그 대목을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몸도 뇌도 때론 쉬어야 합니다. 쉬지 않으면 평소에 할 수 있는 적절한 네, 그 수준의 어떤 사고하기가 생각하는 게 좁아져 버려요. 그래서 마음이 좁아지면 행동도 좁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우리가 숨을 고르고 잠시 멈춰선 그 순간에 때론 산책을, 회사 일을 하다가도 산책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박 삼일 여행을 간다든가 그런 의미를 말하는 거겠죠. 잠시 멈춰선 그 시간에 우리는 그동안 경험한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내가 그 길을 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시 멈추는 그 휴식의 시간, 이야말로 나 자신에게 있어서 정말 열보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전진하기 위한 발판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저는 우리 아이 키를 키우기 위해서 키가 성장이 너무 더딘 것 같은 엄마 생각에 아이를 데리고 쉬는 날마다 운동장을 가서 넓이뛰기를 그려놓고 도움닫기를 뛰어온 다음에 잠시 멈춰서 솟구쳐서 뛰는 네, 넓이뛰기를 여러 번 가르쳐주고 시도해줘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질주할 때 내가 멈춰서서 잠시 숨을 고른 다음에 속사포처럼 뛰어나가지 않으면 네, 그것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미적미적 미적미적 우유부단한 상태로는 그 어떤 것을 진취적으로 열정적으로 내 온몸을 불태울 만한 그 어떤 것이 어, 되어지지 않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늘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은 늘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러나 육십, 칠십, 팔십, 구십 그 연세, 그 나이대에는 내가 내 자신을 부채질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옆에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를 할 수 없는 나이입니다. 내 스스로가 일어나서 달리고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을 일으키지 않으면 안 되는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문을 활짝 여시고 내 집에서부터 출발하시는 겁니다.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건강한 나를 위하여. 네. 병원에 지금도 병원 신세를 지고 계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 역시 네, 본인 스스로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최선이라는 것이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가? 나 자신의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함을 우선으로 더 나은 가정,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나는 얼마나 열심히 피땀 흘려서 질주하면서 살았는가. 그게 문제인 거죠. 사람마다 자질이 있고 그릇이 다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십일월 일일부터 시작한 행복 프로젝트, 행복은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행복을 나눠줄 때, 내 마음이 행복해서 그 행복을 나눠줄 때 나는 이미 행복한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도 예순세 번째 이끌어주신 여러분, 함께하여 주신 가족과 함께하여 주신 많은 구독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함을 드리고 오늘 새해 이튿날 시작하고 있습니다. 새 마음으로. 물이 똑같은 물이 아니고 공기가 똑같은 공기가 아닙니다. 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새로운 공기, 예, 내 마음, 내 세포 하나하나 하나에 새 마음이 스며들 수 있는 마음 자락을 펼쳐놓는 하루 되시기 바라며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모든 것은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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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들어서 두 번째 시작하는 오늘 저는 일 년 계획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사 분기로 나누어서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그렇게 해서 저는 가까운 서울 근교에 있는 어, 제가 조금 조용하고 이런, 예, 사색이 가, 담기고 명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어, 템플스테이를 어, 남편과 함께 가고자 지금 계획을 어, 세워 나가려고 합니다. 먼, 각, 이제 우리가 해외여행도 좋지만 우선 내 마음이 편안한 것이 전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조용한 이 사찰에 가서 사찰 하나하나 하나의 이 오래된 사찰은 이 돌, 그죠? 하나하나 바위 하나하나에도 다 이 숨결이 영혼이 깃들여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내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느끼고 또 맛있는 사찰 음식도 한 끼 맛있게 먹고 함께하는 그 시간이야말로 저에게 있어서는 제 영혼을 살찌우는, 네, 몸도 마음도 더욱더욱 건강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걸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큰 많은 계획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넓혀져 가는 이 땅, 어려서 우리가 땅 따먹기 하잖아요. 땅 따먹기 하는 것처럼 내 마음의 자락을 조금씩 넓혀져 가면 어느덧 십이월에는 아 정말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유쾌하게 즐겁게 정말 음, 행복하게 잘 살았구나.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살았구나. 내 자신에게도 내가 큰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살았구나. 그걸, 어, 만족하며 느끼는 네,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